시작.
1, 예상이 빨리 들어가.
어디 있는지 몰라.
5,
나 요거
6,
성미산 뽀빠이
안 돼. 야, 나한테도 안 돼.
여보, 어디 물속에서 뽀뽀하는 게
아이, 나봐. 아니, 진짜 나봐, 나봐. 안 해, 나봐. 줄게. 이렇게 괴롭혀야 돼.
우리의 현병을 먼저 치는 사람이 승리다. 내가 앞에 할까? 내가 앞에 할게. 내가.
뭐하냐, 너 내 뒤에 타.
아, 싫어!
엄마 내 뒤에 타.
아니, 그냥 엄마가 앞에 하는 거 어때?
그래?
나 엄마.
얘들아, 싸우는 거 아니야? 수영, 수영. 수영, 난 얘들아.
아니, 목이 다 있어. 정말 나 목이 다 뭐 하냐고.
대결이잖아. 빨리 가는
야, 찜질방이야? 와, 완전 조용한데?
아, 맞아. 여기 매점 문 닫았는데 전화하러 가야
아니야, 지금 밥 먹으러 갈 거야. 바로, 어.
아니, 거기 말고.
여기 이렇게?
아니, 그렇게 말고! 이렇게, 이렇게.
아니, 근데 여기는
아, 근데 여긴 넣지 말자. 그래서 좀.
아니, 거기 넣지 말고 여기.
따닥따닥 넣지 말자. 사이사이 넣어야 돼.
한 개 더. 저기 한 개 있다.
연습실 같은데?
어, 그러네, 연습실 같아. 아, 연습실 같아. 야, 여기를 맨날 뜯어.
아니야, 내가 안
어, 저거 들어오면 안 되는데?
어?
아니야.
들어가면 안 돼.
금지선 넘어서. 아, 쟤 정말 애기. 엄마 참교육 시켜줬어, 쟤네. <laughs> 저는 안 시켜줬어. 우리가 몰래 5개씩 뺏어.
시대 2학년 사람이 못 나면 사실은 사람이 못하는 자들 있는 거 같기도 하고.
안 주셨어. 난 해부학부터 할 거야. 난 해부학이야.
해부학이야 뭐야?
다 해부해가지고.
그게 뭔데? 얼마나.
내가 보기에는 안 나오는 마약 아니야? 그런 거?
안 나오는 마약이
옛날에 그 양현석이 일본에 3일만 보내면 안 나게 해줄 수 있다고 그러잖아.
아, 진짜?
걔들은 안 나오게 하는 기술이 있대.
그래서 믿고 자기는 절대로 안 그랬다고 지금 지들을 보면 그러잖아 지금.
가격 좀 봐봐.
걔만 지금.
너무 따라하면 되나?
이 모든
왜 이렇게 많이 나와?
많이 나와.
아니, 얼음이 커서.
난 싫어, 나는 그렇게 안 나와. 네.
그게 전합니다.
좋아. 안돼, 안돼, 언니, 언니.
어리석고
아, 손 치워. 너 왜 이렇게 손이 차?
이기적이지만
저쪽 방 추워?
아까 계속 밖에 나가 있었어.
사진
목이 물려.
그래서
잔망스럽게.
자! 시작! 결혼 축하합니다. 결혼 축하합니다.
사랑하는 엄마 아빠. 생일 축하합니다.
엄마 보지 마. 아니 벌써 세 번째야 이것만. 이것만 나는 세 번째인데.
왜 세 번째야?
아니 결혼기념일날 케이크 사가지고 왔어.
세 번째야.
먹는 거 아니야.
오빠.
뭐.
너 엄마 닮았구나.
애들이 둘이 사가지고 온 거야. 케이크 두 개인 거야. 그러니까 하나 한 번씩 한 번씩.
가자.
지금 나가야 되는 거 아니지?
밥 먹으러.
비오.
채연아 치즈 넣으려면 치즈 넣어.
시작.
시작. 시작 시작.
엄마 어떻게 해야 돼?
내가 해줄게.
자, 보면 될 것 같아. 그냥 채워.
아, 엄마가 이거 녹였는데. 아, 이거. 벌써 먹어도 돼, 지금? 어떻게? 나 뭐야, 세워놔. 만지네. 괜찮겠지?
네.
아빠 나가자. 아, 귀여워. 안녕. 소금빵?
얘네 소금빵 좋아해.
진짜 있어. 내가 했지?
빵 달라고 난리야.
아, 시끄러워.